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어떻게 변형되고 어떻게 변주되고 있을까요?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빠져드는 아주 정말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함정, 어떤 덫이 된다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권능을 이용하여 예수의 제자들이 일으키는 위대한 기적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누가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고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가 예수님의 정체를 하나님의 그리스도로 알아보게 되는 가장 위대한 신앙의 모멘트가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 본문을 수평적으로 비교하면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을 직접 읽으면서 비교해 볼까요? 마가복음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로라. 자, 마가복음은 바로 30절 31절 바로 윗부분이 뭐예요? 제자 파송과 귀환, 그리고 그 사이에 세례 요한의 어떤 참수, 죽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죽음을 가운데 노른자 위로 해서 제자들의 파송과 활동, 그리고 귀환과 보고, 자, 거기로부터 넘어가는 일종의 전환구예요. 그것이 30절 31절입니다. 자, 32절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자, 마가복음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 부분입니다. 자, 목자 없는 양 같음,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를 마가복음에서 푸는 단 하나의 절대적인 열쇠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바로 이것입니다. 14장 27절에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그리고 고향으로 낙향할 것입니다. 바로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거예요. 자, 오병이어의 기적에 이 문구를 집어넣는데 나중에 여러분 보세요. 마태복음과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다 사라지죠? 자, 오직 마가복음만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 파송과 귀환, 그 사이에 세례 요한의 참수, 순교, 그 직전에 있는 게 뭐예요? 6장 1절부터 6절까지 나와 있는 예수님의 고향 방문이에요. 자, 서양 성서학자들은 결코 풀지 못하는 문제예요. 자, 마가복음에서 6장 1절부터 6절까지 고향을 방문한다. 어머니를 뵙는다.
결국 뭐예요? 어떤 불후의 방문이 되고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마지막으로 뵈러 가는 길이 아니에요? 그리고 제 동생들과 밤새워 아마 대화를 했겠죠. 그것은 뭐예요? 결국 예수님의 어떤 고난의 수용, 예수님께서 이 죽음의 길을 가시는 것이 그 고향 방문 이전에 결정되었고, 그리고 그 사이에 세례 요한의 참수를 중심으로 하는 어떤 제자들의 파송과 활동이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어떤 진하게 드려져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이야기를 어떤 염두에 두고 마가복음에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를 읽으면은 어떤 이야기의 의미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마태복음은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30절, 31절 어떤 세례 요한의 참수 이야기, 그리고 제자들의 어떤 귀환과 보고, 그런 것들이 마태복음에서는 깨지잖아요. 세례 요한의 참수는 남고 어떤 제자들의 어떤 파송, 그리고 활동, 그리고 이 이후에 나오는 귀환과 보고, 이러한 것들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어떤 그 마가복음의 전환구는 마태복음에서 다 사라질 수밖에 없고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요 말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떠나사, 여기 떠나사라고 번역한 것은 ἀναχωρέω, 영어로는 withdraw, 어떤 피신을 떠났다. 예, 결국 뭐냐면 피해 갔다는 뜻이에요. 왜? 바로 직전 이야기가 12절까지 세례 요한의 참수잖아요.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목베어 죽여요. 자, 그것을 듣고 예수께서 피해 가신다는 이야기예요. 12장 몇 절인가요? 12장 15절에 예수님께서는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을 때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잖아요. 그때도 12장 15절에서 ἀναχωρέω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때도 예수님께서 피해서 어떤 <laughs> 목숨을 부지하셔요. 결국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할 때, 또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목베어 죽였을 때 유대 지도자들의 이 살기, 어떤 죽임의 위협을 떠나서 예수님께서 어디론가 피신하시는 거예요. 그래 따로 빈들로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여기 따라왔다라고 하는 것은 자, 무엇을 뜻할까요? 되게 긍정적입니다. 이것은 아주 흐릿하게 마태 공동체, 마태 교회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치시니라. 자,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이 말을 빼고 그냥 불쌍히 여겼다. 병자를 고쳐주셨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생략하면서, 자, 목자 없는 양 같음은 이미 9장 36절에서 사용한 이야기예요. 9장 35절 36절 어때요? 어떤 뭐라 할까요? 목자 없는 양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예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고치셨다. Teaching, preaching, healing. 이 9장 35절에서 그 유명한 이야기를 해요. 왜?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불쌍히 여기셨으니까요. 이미 거기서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그 연장선에서 불쌍히 여기사 병자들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어떤 분이십니까? 사람들의 질병을 아시고 굶주림을 아시고 불쌍히 여기사 절대적인 권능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전능자가 되십니다. 자, 이것이 뭐랄까요? 이 전체적인 상황, 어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벌어지게 된 상황을 이해하는 마태의 방식입니다. 거기에서 누가복음은 또 어떨까요? 누가복음은 자, 이 바로 앞부분에서 제자 파송과 귀환, 그 사이에 세례 요한의 죽음이 고스란히 나와 있어요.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골로. 자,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따로 한적한 곳, 이 빈들에 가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벳새다라고 특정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벳새다는 헤롯 필립이 건설한 신흥도시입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 이 북부에서 가장 큰 도시예요. 그래서 어차피 이 5,000명을 어떤 고치신다라고, 5,000명 이상을 고치신다라고 했을 때 이 거대한 인파가 모일 수 있는 최대 도시가 바로 벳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리고 10장 13절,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이죠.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에서 거기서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화 있을진저 너 벳새다야, 너희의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으면, 이 사람들이 아주 죄를 뒤집어쓰고 회개했을 거라는 거예요. 자, 벳새다에서 예수님께서는 큰 권능을 행사하십니다. 그런데 이 권능이 바로 뭐냐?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일. 여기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이야기하시며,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옳습니다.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ύ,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그거예요. 그러니까 목자 없는 양 같음, 불쌍히 여겼다. 이 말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었을까요? 9장 2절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 사도들의 활동과 같은 주제예요. 제자들을 보내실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라고 했잖아요. 지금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셔요. 자, 그 다음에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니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10장에 보면은 70문도를 파송하실 때, 자, 하나님의 나라는 제가 어떤 방랑 카리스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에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누가복음에서 그리고 또 역사적 예수의 어떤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첫째 이 힐링, 이 병고침의 사역에서 나타납니다. 두 번째 식탁교제에서 나타납니다. 자, 바로 다음 본문에서 식탁교제가 나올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의 두 번째 문단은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의 대화입니다. 특별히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 이 대화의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마가복음 먼저 볼까요? 때가 저물어 가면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자, 분명히 마가복음에서 기적의 이야기는 그 발단은 제자들의 제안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 대화의 부분에서 제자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알 듯 모를 듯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다 먹이리까? 너에게 빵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알아보고 이르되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자, 우리말 성경책에서 떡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모든 부분은 구약, 신약 다 합해서 그냥 예외 없이 빵으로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떡으로 하면 좀 틀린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래. 떡은 찢어야 되잖아요. 빵은 이렇게 부서지잖아요. 가루가 우수수 떨어지고요. 빵이 옳습니다. 떡은 찌는 거고 빵은 굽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마가복음의 이 대화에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자세히 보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하나의 함정, 덫이 있습니다. 분명히 제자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제안해요. 사람들을 보내서 사 먹게 하십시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런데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다 먹이리까? 계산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너에게 빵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빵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자, 바로 앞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해석의 열쇠가 뭐라고 했어요? 목자 없는 양 같음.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당하시다가 돌아가셔요. 제자들은 뿔뿔이 낙향하고 흩어지고, 그러니까 뿔뿔이 흩어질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내가 내 목숨을 바쳐, 내 인생 전체를 다 바쳐, 내 몸을, my body, 이 소마, 이 육체를 온 인류를 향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는 것처럼 너희도 그들에게 그러한 희생으로 사람들을 먹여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계산했습니다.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다 먹이리까? 자, 이 대화 속에는 예수의 간절함, 예수의 뜨거움과 제자들의 차가운 계산이 평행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대화가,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 전체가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빠져드는 함정이 되고 늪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바로 이 다음 이야기 6장 52절에서 마가는 분명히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그 빵들에 대하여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들의 마음이 둔하였음이로라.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완벽하게 실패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마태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변형시켰을까요? 마태복음에서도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 전체를 통하여 이 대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검정색 동그라미 번호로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마킹을 했습니다. 자, 마태복음도 이 부분이 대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마가의 본문을 마태가 어떻게 변형시키고 있는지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마태복음에서 의미가 순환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우선 가장 큰 변형은 바로 뭐냐면 이 부분을 마태가 싹 뺐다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 이 부분은 마태, 마가, 누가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빵을 사다 먹이리까? 제자들의 막 이 성급한 질문, 이 거칠은 언사, 이런 것들이 빠졌어요. 너에게 빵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자, 이 부분도 빠졌어요. 이 부분을 삭제한 것이 마태에서 어떻게 의미의 변형을 일으킬까요? 더욱이 마태는 여기다 갈 것 없다라는 말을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 부분을 집어넣었어요. 자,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의미의 변형을 일으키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분명한 의지이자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바로 이 말씀에 의지하여 주체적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기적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17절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자, 마가복음과 비교해 볼 때 어떤 차이가 나오나요? 마가복음에서는 분명히 너희에게 빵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시켜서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는 어때요? 안 시켰는데 제자들이 스스로 기적의 가능성을 찾아가지고 어떤 해결의 실마리, 기적의 가능성, 위대한 어떤 신앙의 모먼트, 기적의 모먼트를 스스로 찾아내는 거예요. 굉장히 놀랍죠? 바로 이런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자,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돌아가 먹을 것을 사먹게 하소서. 이렇게 했을 때에 이 말이, 자, 마가복음에서는 나중에 이것이 다 부정적으로 해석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분명히 제자들이 어떤 기적의 가능성을 찾아내면서 어떤 주도권을 가지고 사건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면에서 예수께서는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등을 떠밀어 보내셔요. 너희가 기적을 일으켜봐. 자, 이것은 분명히 예수의 의지이자 어떤 기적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제자들이 자발적으로 이 오병이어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는데 이걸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 그것을 내게로 가져와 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은 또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말로 12사도라고 번역했는데 잘못된 겁니다. οἱ δώδεκα, 그냥 12입니다. 날이 저물어가며 12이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옵소서. 자, 여기 어떤 먹을 것은 여기는 φαγεῖν, 여기도 φαγεῖν. 어떤 좀 문자적으로 말하면 여기는 τι φάγωσιν이고요. 여기는 φαγεῖν이에요. 마가복음에 보면 φαγεῖν을 따라서 여기도 φαγεῖν, φαγεῖν. 근데 여기 먹을 것은 어떤 βρώμα예요. 잠깐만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βρώματα. 여기 먹을 것은 βρώματα인데 여기 먹을 것은요 전혀 다릅니다. 이것은 ἐπισιτισμός, ἐπισιτισμός 전혀 달라요. 자, 여기는 τι φάγωσιν, 여기는 βρώματα, 여기는 ἐπισιτισμός, ἐπισιτισμός. 그런데 ἐπισιτισμός는 영어로는 provision, 어떤 그 provide, 제공해 주는 것. 그런데 제공해 주는 것은 뭘까요? 여기 유하며라고 해서 여기 유하며를 누가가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먹을 것은 현지인들이 제공해 줄 어떤 잠자리와 음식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숙식의 문제를 해결하게 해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잖아요. 여짜오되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5,000명이가 됨이라. 자, 요 부분을 이 아랫부분에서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 이 아랫부분 다음 문단에 있는 것을 누가는 끌어올려 가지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요. 자, 여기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 누가복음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무엇에 있다고요? 치유의 기적과 식탁교제. 바로 그런 면에서 바로, 바로 앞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했다. 자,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가 경험하도록 해줘라. 이런 뜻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14절 예수의 기적에 대한 누가의 친절한 설명이라고 그랬는데요. 자, 여기 이 모든 사람을 먹이기에는 턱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 모든 사람은 남자만 해도 한 5,000명이에요. 자, 아까 벳새다는 이방 땅이라고 했죠. 다시 말해서 아주 거대한 인파, 14장에서 큰 잔치 비유에서 두 번째 초청이, 세 번째 초청이 바로 이방인들을 위한 초청인데요. 이 거대한 인파, 벳새다가 이방 도시잖아요. 거대한 인파, 이방인들이 먹는 어떤 천국의 잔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의 마지막 문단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사 모든 사람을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셔요. 때로 100명씩, 50명씩 이렇게 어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이대로 어떤 이스라엘의 조직이죠. 푸른 잔디 위에 뭐예요? 이것은 생명의 잔치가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1. 가지사, 2. 축사하시고, 3. To break, 그 빵을 부러뜨리다. 세 번째, 제자들에게 주다. 자, 여기서 빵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14장 그 12절, 10 몇 절부터입니까? 18절부터인가요? 최후의 만찬 이야기에 나오는 성만찬 본문과 동일한 구조가 to have, to bless, to break, and to give. 성만찬 동작이 네 개의 연속적인 동작이 고스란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12바구니, 이 비구니가 아니라 바구니예요. 죄송합니다. 이 바구니는 유대인들을 위한 어떤 도구입니다. 광줄이라고 번역한 표준 새번역의 번역은 완전한 오판입니다.
빵을 먹은 남자가 5,000명이었더라. 자, 이 부분을 마태는 어떻게 바꿨을까요? 자, 19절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그러니까 마가와 동일하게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셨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마가복음이 어떤 성만찬 동작과 동일한다라고 했다면 마태에서는 좀 달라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빵과 물고기를 제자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 요 부분이 마태가 추가한 거죠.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제자들은 무리에게 줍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떤 당부나 부탁이 없었어요. 분부가 없었어요. 그냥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줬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무리에게 줘요. 무엇을 뜻합니까? 어떤 기적의 주체가 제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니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자, 왜 마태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이 말을 집어넣었을까요? 이것은 완전한 기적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자, 마가복음에서는 오병이어의 이야기가 기적 플러스 기적보다는 함정, 제자들의 어떤 오해, 제자들이 빠져나오지 못하는 어떤 오해와 어떤 실패의 늪, 함정, 그게 강해요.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삭제하고 어떤 완전한 기적 이야기로 바꿔줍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오병이어는 마태복음에서 제자들의 오해와 실패의 함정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일으키는 완전한 기적의 이야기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거기 비해서 누가복음은 어땠을까요? 누가복음도 자, 17절 다 배불리 먹었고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었다. 이것은 자, 다 먹고 배불렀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치유와 어떤 식탁교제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벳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생생히 경험하는 것이래요. 그런데 바로 이윽고 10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벳새다에게 화를 선언하십니다. 너 벳새다야, 내가 너희에게 행한 모든 어떤 이 권능을 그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재를 쓰고 베옷을 입고 회개했을 것이다. 근데 벳새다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바로 이 다음 이야기, 이 다음에서 마가복음에서는 물 위를 걷는 기적 이야기가 나오고요. 마태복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것이 8장 26절까지 쫙 나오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아주 제자들이 어마어마한 어떤 오해와 실패의 늪으로 빠져들었다라는 것이 돼요. 마태복음은 반대로 오해와 실패의 늪이 아니라 위대한 깨달음에 도달한다는 이야기로 마태복음에서는 다 바뀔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것을 완전히 다 삭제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기준으로 6장 45절부터 8장 26절까지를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The Great Omission이라고 불러요. 대삭제. 그리고 이 이야기 바로 뒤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에요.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결국 누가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위대한 기적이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에 대하여 신앙을 고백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 이렇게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정말 헤쳐나오기 힘든 그런 오해와 함정의 이야기가 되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일으키는 위대한 아주 참된 진정한 기적 이야기가 되고요. 거기에 비해서 누가복음은 신앙을 고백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잘 따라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